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바로 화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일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항상 비가 오나 아, 눈이 오나 어, 저는 정말 날씨와는 관계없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이 자리에서 어, 저는 소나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소나무처럼 꿋꿋이 한 자리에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장기 투자에 따라 충분히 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내기 위한 프로제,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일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특히 좋아요는 어, 따, 동영상 밑에 따봉 표시, 네, 엄지손가락이죠. 꼭 좀, 어, 한 번씩, 어, 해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뭐 이제 하늘을 날며 좀 승천할 수 있는 주식 투자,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아, 크게 뭐 실망을 하며 뭐 내가 왜 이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어, 심적인, 어, 고통, 이러한 고생을 왜 사서 할까? 매일같이 심적인 고통에 시달리며 건강까지 나빠지고 주식창을 매일같이 들여다보며 너무나도 답답한 나머지, 어, 식사도 거르고 밤에 잠도 못 주무시는 분들도 정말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 어, 저는 이러한 마인드 가치로는 주식 투자 오히려 건강이 나빠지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 삶을 살면서 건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사서 고생한다라는 말이 딱 맞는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특히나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 삼성전자 시가총액 일 위에 따라 주가가 완전히 짓눌렸다가 다시 폭등장을 불러일으키는, 즉 등하락의 편차가 큰 종목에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단타, 아, 정말 위험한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로 밤에 잠을 자지 못하며 입맛도 없는 분들은 등하락의 편차가 정말 크나큰 종목, 아, 방금 말씀드렸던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큰 돈을 투자함에 따라 한 방에, 어, 돈을 날렸을 때 되게 밤잠을 설치며 주식 투자에서 실패를, 어, 경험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러한 주식 투자 방식이 아닙니다. 네, 이러한 주식 투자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아, 더군다나 실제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정말 인생이, 어, 한 번에 인생의, 인생을 한 번에 어떻게 보면 도박을 하듯이 투자를 했다가 한 번에 날리고, 심, 어떻게 보면은, 어, 인생을 마무리 짓는 그러한 분들도 간혹가다 뉴스에 나오거든요. 어, 그만큼 이 주식세계, 비트코인 정말 위험합니다. 무섭기도 하고요. 하지만 우리는 정말 안정적인 나의 자산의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한 투자 방식을 이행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반도체 하면 딱 두 가지 회사가 떠오르죠. 삼성전자, 이제 뭐 다 기본이죠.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두 업체, 어, 어디 보면은 이제 나란히 뭐 칠만 전자, 뭐 육만 전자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어, 지속적으로 이제 등하락의 편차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일단 메모리 반도체 재고가 정점을 찍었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어, 어디 보면은 이 두 회사가 다시금 주가가 충분히 끌어올림에 따라 삼성전자 십만 전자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외신들의 보고서가 현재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 무수한 어떠한 근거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일단 이 분기부터 이제 증시가 어려웠던 이유는 이 디램 재고가 축소가 되기 시작을 했고, 이러한 기조가 결국 하반기에 지속이 되면서 디램 중심으로 실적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아, 결국에는 재고 수준이 여전히 높은 낸드도 추가 감산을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반도체 업황은 결국 바닥 통과 시그널에 아, 명확하게 포착이 되었고, 그에 따라 뭐 예를 들면 실적, 업황의 우상향 방향성이 확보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연초부터 감산에 들어갔던 삼성전자는 재고 손실이 확연하게, 어, 현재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결국에는 웨이퍼 투입을 축소하는 감산 전략을 통해서 공급이 더욱더 타이트해지고 있는 가운데, 아, 결국에는 수요입니다. 이 수요가 점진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재고 감소, 감소세가 점차 가파라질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삼성전자는 결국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액을 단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아, 메리트가 상호작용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꺾어야 할 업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어, 바로 아래에 있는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따라잡아야 됩니다. 뭐로 잡, 잡느냐? 이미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던 기술력입니다.
어, 이, 사분기 실적을 놓고 이 파운드리 업계의 양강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현재 희비가 완전히 교차가 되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 바로 Gate All Around 지에이에이죠. 요 공정을 무기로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하반기 양산될 삼 나노미터 제품을 무기로 반등에 나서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미 삼성전자는 이 기술력 지에이에이, Gate All Around 공정을 토대로 현재 약, 역전에 나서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아, 제가 <laughs> 자꾸 많은 분들이 아시고 싶다라는, 아, 아, 아신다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가 방송에서 워낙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다시 뭐, 어, 아시면 되죠. 네. 전력, 그리고, 어, 성능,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기술력에 따라 면적, 부피죠. 요 세 가지 피피에이가 아, 개선이 됐기 때문에, 어, 이에 따라 삼 나노 양산은 구사하고, 이미 티에스엠씨는 아직은 좀 어, 수율에 대한 문제가 있지만 삼성전자는 이미 수율은 육십 퍼센트가 넘었다라는 통계치가 나왔습니다. 아, 이에 따라 이 나노는 구사하고 이 나노, 네, 무려 이 나노 Gate All Around 공정개발 완성과, 어, 향상된 대형 고객사 수주 확대를 통해 아, 결국 미래 성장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라는 방침이, 어, 파운드리 사업에 어, 영향을 가져다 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이러한 시스템에 따라, 어, 어떻게 보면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이죠. 네, 바로 이 인공지능, 어, 응용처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함에 따라, 아, 작년 세계 최초로 양산에 성공한 지에이에이 공정은 고성능과 높은 에너지 효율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나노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에 따라 에이아이 칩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죠. 기술력으로는 이 에이치비엠과 하나의 칩으로 패키징이 되면서 advanced, 어, packaging capacity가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아, 내재적인 가치를 현재 부단하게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아, 너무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는다고 한들 걱정할 필요 없다. 이 또한 지나가리 우리에게 크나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보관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